안녕하세요. 최다니엘이랑 한상진 새로 유튜브 시작하는데 관심 좀 가져주세요.
<laughs> 관심 좀 가져주세요.
제발 사랑해요, 여러분. 여러분! 뭐 하는 거야? 데리러 나온다며.
그래서 모시러 나왔잖아요.
아, 이게 모시러 나온 게 아니라 저 객차까지 내가 다 알려줬는데 어, 다니엘은?
지금 오고 있어요.
오고 있다고요?
네.
부산에서 오는 나보다 늦게 온다고? 그냥 나로 가자니까. 엠씨 없쇼. 어? 아, 여기는 그냥 무턱대고 막 채우네 그냥. 그냥 이렇게 된 거 여기서 바로 기차를 다 타자. 부산 가서 점심 먹고 저녁 먹고 오자.
좋아요.
이 시간부로 이름을 바꿔. 최튜브 말고 요즘 내가 어, 대세니까 대세 상진. 대상티비. 앞으로 연예 대상을 위해서 대상티비로 가자.
대장님 이쪽으로 가주세요.
일로 가자고? 난 진짜 그 앞으로 데리러 나온 줄 알았는데 왜 안 데리러 나왔어요?
내가 원하던 그림은 그런 거거든.
나 왜 여기 있는 거야 또?
여기서 잠깐만 기다릴게요.
국립극장. 아, 여기 백성희 선생님, 장민호 선생님, 우리나라 첫 일 세대 배우님. 야, 여기 또 엄청난 곳인데. 근데 이건 지금 나오고 있는 거예요? 나오고 있어요? 아무, 그, 화면이. 어, 된다, 된다. 이 서울의 하늘.
몇 시에 출발하셨어요?
집에서 나온 거는 일곱 시 반. 그러니까 목이 다 지금 잠겼잖아. 기차 안에서 한마디도 안 해서. 말을 걸어주지 않더라고, 아무도. 섭섭하다.
많이 본 아저씨인데?
네. 안녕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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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분들이 또 우리 촬영을 보면서 지금 여기 또 너무 오래 서 있으면 교통 트래픽이 일어날 수 있어요. 빨리 이동을 해줘야 되는데.
네.
얘 못 타고 와?
아, 날씨 좋구만.
저 차인가? 이 차인가? 저 큰 차인가? 근데 이렇게까지 다니엘이 기대감을 심어주는 거는 진짜 얘가 웬만하게 나타나서는 안 될 것 같다, 이제. 아이, 최다니엘 안 되겠네. 우리 밥이나 먹으러 가죠.
진짜 찐으로 지금 오시는 걸 기다리고 있는 거긴 해요.
아, 진짜?
네.
이 모든 게 리얼이야?
네.
어. 아, 지금 제작진들이 술렁이는 거 보니까 진짠가 보네. 아, 이럴 때는 너무 또 당황하지 마. 난 별로 이런 건 화가 안 나. 피디님 너무 당황해하지 마요. 그럴 수 있죠 뭐.
야, 여기가 어디야? 저기가 아까 거긴가?
길을 잘 못 찾을 뿐이지 운전 진짜 잘해요. 양양에서 서울 오는데 열한 시간 걸렸어요.
야, 이쪽이 아닌가? 한강대로 뭐 글로 갔어야 됐나?
근데 최다니엘 이럴 줄 알았어. 지금 벌써 세 시간 반을 기다리고 있잖아.
거짓말하지 마세요.
지금 세 시간 반째 서울역에 있습니다요. 뭐 늦을 수 있지. 늦을 수 있는데 호두과자 먹을까? 호두과자?
아이고, 아이고.
오! 오!
<laughs> 요, 久しぶりです.
すいません. 야, 이건 뭐야, 이 차는?
<laughs> 형, 타요 일단.
어, 진짜로?
예. 형 앞에 봐봐요, 앞에.
야, 이건 감동이다. 어, 됐어, 됐어. 오, 야, 이, 어, 야, 멋인데?
아, 아우, 지니, 지니, 다니, 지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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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 멋있다.
형, 일단 형 출발할게요.
오, 어,
감탄은 가면서 해요. 알았죠?
나 간다! 나 간다!
<laughs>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유튜브 시작했거든요. 다니의 뜻을 이루어줄 지니
다니지니를 쳐주세요.
최튜브라고 있거든요. 그거 쳐서 구독 한번 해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이 차의 효과가 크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야,
오빠차 뽑았다 널 데리러 가.
그냥 지금 이대로 하와이까지 갔으면 좋겠다.
아, 갑자기 왜 하와이예요?
하와이가 너무 가고 싶어. 내가 지금 여기서 영상을 찍었거든?
네.
느낌이 하와이 같아. 이렇게만 보고 우리가 하와이라고 해도 사람들이 믿겠어.
아닌데요. 누가 봐도 여의도인데요.
<laughs> 하와이 가고 싶어서 그래.
누가 봐도 서울 한강인데요.
우리 프로그램에서 하와이 가면 안 되냐?
하와이 가려면요, 우리 뻥 안 치고 백만 넘어야 돼요.
저번에 소빈이가 말한 것처럼 피피엘 한 스무 개 갖고 갈 수 있나?
그러려면 백만이 넘어야 돼요.
여기 직진한 비티에스! 이거 우리 할 때 비티에스 만나면 대박인데.
비티에스 어딨어요?
저기 하이브 건물 있잖아.
아, 하이브? 아, 형.
야.
비티에스가 저기 하이브 건물 앞에서 뭐, 뭐, 뭐 커피 마시고 있게요?
아니, 혹시 모르잖아. 비티에스 사랑해요!
하이브.
어, 저, 야, 저기 있잖아. 비티에스 지민이가 있네.
어딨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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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스에 있네.
어딨어? 아, 저 버스 그림이잖아요, 그림.
지민, 지민 씨 생일이네. 지민 씨 생일이야. 야, 나 진짜 기분이 너무 좋다. 너랑 나랑 지금 이거 같이 시작한다고 하니까 업계가 난리가 났어.
아니, 형, 무슨 소리예요? 지금 비밀리에 하고 있는데.
어?
<laughs> 예? 아무도 모르는데.
지금부터, 지금부터 소문 낼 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아하.
<laughs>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상진이 형이에요. 한상진. 네.
네, 안녕하세요. 저희가 새로 유튜브 시작하거든요.
저희가 이제,
다니진이라고.
네.
네. 네, 저희 많이 구독해주세요.
<laughs> 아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laughs> 우리를 별로 그렇게 크게 <laughs> 환, 환, 환.
아. 아, 왜냐면 내가 사공구구야. 안녕하세요. 거봐, 다들 반가워하셔.
아, 그리고 지금 약간, 예, 빨리 회사에 다시 복귀해야 되고, 그래야 돼가지고.
아, 지금 시간이 사람이 많, 많, 어, 그래서 다시 복귀하셔야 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최다니엘이랑 한상진 새로 유튜브 시작하는데 관심 좀 가져주세요.
<laughs> 관심 좀 가져주세요.
제발. 사랑해요, 여러분. 여러분!
이거 아직 내가 인기가 부족하다.
안녕하세요.
이, 누구? 아, 아, 너 빨리 안경 써라. 너 안경 안 쓰는 사람들이 못 알아본다. 이제 안경 써야지 알아보는구만.
근데 나 안경 안 갖고 왔어. 나 선글라스밖에 안 갖고 왔는데?
야, 봐봐.
선, 선글라스 갖고 오라는데?
그나마 그걸 쓰니까 너 같다.
이거 나갔다고?
<laughs> 눈이 안 보였는데도 최다니엘 같다. 안녕하세요. 저 최다니엘이랑 저랑 유튜브 새로 시작하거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튜브에 최튜브 치시면 채널이 있어요. 거기에 이제 리뉴얼 돼서 같이 나올 거예요.
최튜브 꼭 구독해주세요.
조심히 하세요. 아, 이제 가야 돼.
지금 봤지? 개신기해. 이거는 지금 인기의 절정이야.
<laughs>
나도 개신기해요, 여러분. <laughs> 여러분 된 것 같아요, 우리가. 거봐, 너 안경 쓰니까 알아보네. <laughs>
어, 아니, 난 눈이 안 보여서 안 보여, 못 알아볼 줄 알았는데 우리 이걸
야, 완전 폭발적이네, 지금.
내 눈은 의미가 없네. 사람들이 알아볼 때 내 눈알은 의미가 없어.
그치? 그냥 이 <laughs> 눈은 의미가 없어.
<laughs> 그냥 이 shape, shape.
그냥 그치? 어, 안경 낀 shape이 멋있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안경 낀 shape이 필요한 거네.
어.
차는 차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형, 여기 찍어주세요.
저 다니엘이랑.
저 유튜브 새로 시작하거든요. 아니 진이라고 지금 최튜브 구독해 주시면 돼요. 운전 조심하세요. 고맙습니다. 아니, 어떻게 아셨지? 뒤통수만 보시고?
너는 무조건 안경 써야 돼. 안경을 쓰니까 너무 잘 알아봐.
아, 내 shape을 딱 알아보고.
어. 최튜브 구독 좀 해주세요. 최튜브 구독 좀 해주세요.
최튜브, 최튜브. 어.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하이키 때부터요.
아,
아, 그래요? 아, 고맙습니다. 초등학교 때부터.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좋은 시간 되세요.
즐거운 시간 되세요.
맛있게 드세요. 구독자 오늘 벌써 한 오천 명을 모집했어. 웃겨.
형, 그렇게 거짓말하면 안 되신다고요.
어? 내가 말하고도 웃겨.
<laughs> 오천 명이라뇨.
오천 명.
지금 우리 구독자 한 분 한 분이 소중해요. 저희 구독자가 별로 없어가지고.
아, 그럼. 야, 구독자 모으는 게 진짜 어려운 거야.
예.
더 열심히 해야 되는 의미가 생겼다.
그래도 나 형이 이렇게 좋아하고 기뻐해서 너무 좋다, 진짜.
나 원래 관종이야. 오늘 완벽했어. 난 완벽한 하루야.
아, 형이 좋아하니까 너무 좋네. 오케이.
오.
아우.
야, 머리 조심, 머리 조심해, 머리 조심해, 머리 조심해.
야, 아우. 야.
우와. 대박이다, 이거. 이거 너무 좋다. 나 열심히 유튜브에서 이거 살래.
좋네.
나는 너를 못 보겠다. 나 이거 부산 갈 때도 이거 타고 가면 안 되냐?
부산 갈 때요?
어.
형, 반납해야 돼요.